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로 함께 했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여기 있는 배우분들 물론 민현 씨와 연지 씨는 처음이지만 나머지 배우분들은 다 저하고 같이 작업을 했던 분들이어서 사실 너무 편안한 게 사실이고, 강현 씨 말대로 저는 또 이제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기자님의 질문에 하나를 덧붙이자면, 사실 우리 준호 씨가 저희 팀에서 되게 정말 너무 귀여운 이렇게 분위기 메이커예요.
네. 메이커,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 엑스칼리버 할 때는 이제 멀린이라는 마법사 역을 우리 준현 오빠랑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멀린이 굉장히 근엄하고 좀 약간 그런 뭐랄까 마법을 부리는 막 약간 <laughs> 그런 마법사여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리허설을 저희가 연습을 하는데 이제 페르젠으로 만나잖아요.
네.
마리와 페르젠으로. 그래서 서로 사랑스러운 눈을 나누면서 막 이렇게 아름답게 서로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 준호 씨가 <laughs> 가끔
멀린처럼요?
멀린처럼 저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이렇게 째려보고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소현 언니랑 저랑 준호야 눈 풀어 눈 풀어 약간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래서 <laughs> 그런 연습실에서 장면이 막 기억이 나서
예.
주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마법 불어서
그걸 하나 봐요.
너 나 사랑해 뭐 이렇게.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또 우리 김소현 배우님하고 할 때는 또 안 하는 거 아닌지 몰라요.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아까 부부케미 갑이다 막 난리 났었거든요.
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뭐 차별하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네.
<laughs> 아, 예.
초반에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뭐 캐릭터를 빠져나오고, 네, 뭐 그런 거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지금 뭐 다행히 잘 극복해서, 네, 어린 배우, 뭐 그렇게 봐주신다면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오, 지금 완전 페르젠이네요. 예, 예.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마리 앙투아네트 사랑하고 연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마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페르젠으로서 앉아 계십니다. 자, 또 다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신가요?
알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시연 잘 봤습니다. 아카강신문사의 조성인 기자입니다. 먼저 그 김연지 배우님이랑 그다음에 그 김소향 배우님, 그다음에 우리 박강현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예.
김연지 배우님은 지금 첫 뮤지컬 무대라고 하셨고 배역이 큰 배역이잖아요. 그리고 그 실존 인물의 일대기를 다룬 뮤지컬이지만 마그리드는 가상의 인물이거든요.
네, 맞아요.
특히 마리와 대척점에 서 있는 인물인데 그 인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참고할 만한 캐릭터가 사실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연기에 좀 참고를 하셨는지를 알고 싶고요. 그리고 박강현 그 배우님께는 그 손준호 께서 합류하시기 전까지는 3명의 페르젠이 있잖아요. 정태근 씨까지. 그래서 오른쪽에 계시는 분하고 인터뷰했을 때 그분이 페르젠들이 너무 좋다, 재밌다, 발랄하다, 에너지가 넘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페르젠들 간에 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뭔가 재미있는 에피소드 아니면 즐거웠던 부분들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하고, 그리고 그 김소향 배우님께서는 로버트 요한슨 연출께서 상당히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코칭을 해주셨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무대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살려지고 있는지 그 부분 좀 궁금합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연지 씨.
네, 일단 제가 첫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그리드 아르노라는 너무나 멋진 역으로 데뷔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사실 잘 표현해내고 싶어서 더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마그리드 아르노만 가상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고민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시대적 배경을 좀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시대적으로 이제 다큐라던가 영화라던가 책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좀 마그리드 아르노라는 역과 좀 비슷한 사람들을 많이 꼽아냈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과도 비슷하고 저 사람과도 비슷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인가? 그리고 그때 또 여자분들이 많이 또 선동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좀 많이 유추를 했었고요. 거기다가 그렇게 유추를 해서 이게 맞나 하고 왔는데 한 3명 정도가 좀 곁들여져서 만들어진 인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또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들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잡아갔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네. 이 노래, 발성뿐만 아니라 이 인물을 잡아가는 건 역시 정말 허투루하지 않고 정말 한 땀 한 땀 열심히 만들어 나간 흔적이 엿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강현 씨께도 질문 주셨습니다. 네.
아, 네. 손준호 배우의 캐스팅 발표가 좀 늦게 났지만 연습은 처음부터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넷이. 정태근 배우와는 엘리자베스를 같이 했지만 만나는 장면도 없었고 사실 친분이 그렇게 두텁진 않았었는데 손준호 배우와는 엑스칼리버를 하면서 많이 친해졌고 그리고 황민현 배우는 처음 봤고 이 넷의 연습이 어떨까 생각을 좀 많이 해봤었습니다. 기대도 했었고 혹시나 누구 하나 성격이 잘 안 맞으면 같이 연습을 하는데 같은 역할끼리는 혹시나 성격이 안 맞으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도 했었는데 정말 저는 지금까지 해봤던 작품 중에서 가장 즐겁게 연습하지 않았나.
와.
왜냐하면은 넷의 성격이 다 다르면서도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친구들끼리 물론 연령이 다 달라요, 넷 다. 준호 형은 가장 큰 형이면서도 어떤 형처럼 하지 않고 친구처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형이고, 네.
맞아요. 위트가이잖아요. 네.
그리고 정태근 배우는 애교가 되게 많아요.
오.
그러면서 친화력도 되게 좋고, 황민현 배우 같은 경우는 첫인상은 되게 낯을 많이 가릴 것 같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과더라고요.
과가 같으면은 이거는 피가 땡기는 정도예요. 예.
가면을 네. 그래서 저희 넷이 정말 물론 이건 저희에게 직업이고 일을 하는 거지만 정말 아름답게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이 네 분의 모습이 부럽기까지 하더라고요. 예, 페르젠 F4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네 분을 갖다가. 예, 예. 우리 김소현 씨 계속 빵빵 터지는데, 소현 씨 무슨 일 있어요? 뭐 좋은 일 같이 웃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네 분이 그러니까 같이 모이면은 정말 그 시너지가 너무 정말 폭발하는 것처럼 사실 저희 공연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두운 면도 되게 많은 공연인데 네 분이 정말 환하게 많이 <laughs> 밝혀주셨어요.
예. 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모여서 연습할 때가 많아요.
아.
그래서 마그리드, 마리, 페르젠 이렇게 남아서 연습할 때가 많은데 네 분이 항상 같이 계시면 너무너무 즐겁고 그리고 또 따로 모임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 손준호 씨가 잘 집에 오지 않았는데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그렇게 같이 같은 배역끼리 친하게 지내니까 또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보기 좋은 F4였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F4.
네.
네 분 덕분에 연습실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다라는 전언이었습니다.
하지만 연습 시간은 갑절로, 네, 진행이 넷에, 네, 갑절로 걸렸습니다.
그렇지. 아무래도, 예, 캐스팅이 네 분이다 보니까, 예. 그거 뭐, 싫었다고요? 박강현 배우님? 싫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더 좋았다고요?
그 시간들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laughs> 예, 그렇다고 할게요. 예, 우리 김소향 배우님께도 질문 주셨습니다.
네, 네. 로버트 연출님께서 맞아요. 굉장히 세심한 부분 한 부분 한 부분까지 정확하게 지켜주기를 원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데뷔하는 친구들한테는 그런 direction들이 하나하나 있는 것이 처음엔 조금 많은 것을 외워야 한다고 생각해서 좀 힘들 수도 있고, 저희 같이 좀 이제 몇 년 공연을 몇 번 해봤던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아, 나도 창의적인 것을 만들어내고 싶은데 내 안에서 너무 많은 부분이 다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라고 처음에는 한 1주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한 1주. 그랬는데 이게 다 그것을 지키고 나서 저희가 런스루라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끊기지 않고 처음부터 공연과 똑같이 해보는 연습이 있어요. 그것을 하는 순간 제가 아, 나는 아직 멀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정해주셨던 모든 디테일들이 다 이유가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그물처럼 연결이 돼 있어서 하나의 정말 공연의 서사를 만들어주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런스를 하면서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런 작업은 처음이었는데 그 안에서 또 몇 년을 했던 저였지만 또 다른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와 또 서로 간에 진짜 눈빛만 봐도 이렇게 웃음이 나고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정신적 지주인 민영기 선배님과 우리 김준현 선배님의 역할이 대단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민영기 배우님, 아무래도 이렇게 본인이 위엄을 갖고 있고 조금 이렇게 무겁게 다른 이제 후배 동료 배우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분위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거든요.
네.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저는.
<laughs> 그래요?
네. 굉장히 어려워하고요.
금시초문인데 그래요?
저기 페르젠의 제일 큰 형인 손준호 배우와 저한 10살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어휴, 전혀 말씀하시기 전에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감사해야 되는 거 맞죠?
<laughs> 아니, 너무 어려 보이셔서. 예, 예.
네, 저희가 사실은 마리 앙투아네트라는 작품 자체가 굉장히 어둡고 나중에 비극이고 또 저희는 이제 친구들을 죽여야 하고, 예, 누군가를 죽여야 하고 또 죽임을 당하긴 하지만 이 작품 내에서 또 뭔가 시너지 효과를 얻고 또 뭔가 저희들끼리의 그 화합이 있어야 이 마리 앙투아네트라는 그 장거리 공연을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사실은 연습실이던 대기실이던 저희는 정말 굉장히 친하고, 예, 장난도 많이 치고, 예, 서로 저희들 얘기도 많이 나눕니다.
아, 그래요. 우리 김준현 배우님도 한 말씀 덧붙여 주세요. 네.
함께 하다 보면 예, 예.
예, 애들.
우리 민영기 선배님도 그렇고.
아, 형은 애들이 형 어렵다고 해서 뭐 얘기를 하셨지만 전혀 그렇질 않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누가 봐도.
나이는 이제 손준호, 준호보다 10살 많지만 그냥 친구인 것처럼 항상 이렇게 애들 편하게 연기와 노래할 수 있게끔
예. 네. 그냥 머리 긴 큰형 같아요.
예, 나이만 좀 많은 형?
<laughs>
<laughs> 예, 그렇게 이제 편하게 해주기 때문에 애들이 이렇게 뭐 다 편하게 연습할 수 있었고 또 이런 팀워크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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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또 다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실까요? 네.